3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민준이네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의 음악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상대도수라고 하는 게 뭐예요? 전체 도수에 대한 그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상대도수라고 하는 것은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에 속한 도수, 요것을 소수로 나타내는 것을 상대도수라고 합니다. 쉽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상대도수라고 하는 것은 전체 도수를 1로 봤을 때 그때 그 비율로 나타내 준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도수분의 도수, 그 계급에 속하는 계급의 도수를 이렇게 소수로 표현해 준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A, B, C, D, E까지 이제 한번 다 구해 볼 생각인데, 그러면 요 계급에 속한 그 계급의 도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얘를 이쪽 우측으로, 아니, 좌측으로 이항을 하면 곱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도수는 어떻게 계산한다? 상대 도수에다가 전체 도수를 곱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그 계급에 속한 도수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만히 보면 여기 상대 도수가 나왔는데 전체 도수가 나와 있지 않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전체 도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전체 도수는 어떻게 구하겠어요? 그럼 거꾸로 도수를 상대 도수로 나누면 돼요. 뭘로? 자, 요것을 좌측으로 이항하면 되니까 도수를, 그 계급에 속한 도수를 그 계급의 상대 도수로 나누면, 그 상대 도수로 나누게 되면 전체 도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 그 계급의 도수를 뭐 그 계급에 속한 상대 도수로 나눠주면 되겠어요. 자, 즉 전체 도수를 한번 계산해 보면 어떻게 돼요? 6을 뭘로 나누면 돼? 그 계급의 상대 도수 0.12로. 자, 그러면 6 나누기 100분의 12니까요. 얘 역수로 곱해야 되겠죠? 6 곱하기 12분의 100이라서 약분하면 2고 50이 되겠네요. 즉 전체 도수는 얼마? 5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는 50이 나왔어요. 자, 50일 때 얘가 이제 뭐야 1.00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2배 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2배, 2배. 그러면 여기는 2배니까 여기는 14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여기는 0. 여기 2배를 한다 보니까 0.14. 자, 그러면 이제 C하고 D가 문제네요. 요것은 어떻게 하면 돼? 간단하죠? 어떻게? 얘네들을 싹 더해서 50에서 빼면 되는 거죠. 일단 이렇게 더하면 20, 이렇게 더하면 15, 20, 15, 그쵸? 20에 15, 두 개 더하면 35. 35니까 C는 15가 되겠네요. C는 15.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5니까 그럼 D는 0.30이 되겠죠. 뭐 0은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A 값은 14, B는 0.14, C는 16이 아닌 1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얘는 15가 되겠고 0.3 맞죠? 50 맞고요. 자, 이와 같이 이 상대도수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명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 같네요.